자, 이번 주 천사십오 회차죠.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이번 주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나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틀에서 세네 개 정도, 이제 밑에서 한 개 정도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틀 보기 이 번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오는데, 어, 밑에 안 써놨구나. 밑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, 어, 아니다, 하나 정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 틀에서 이제 보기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오는데 밑에서 이제 한 개 또는 제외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음, 그리고 이번 주 분석 자료입니다. 이번 주 월요일 자 중에서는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고요. 두 번째 틀 보기 이 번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. 그리고 이제 화요일 자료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 빠진 것 같거든요. 일단 중복수 중에서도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처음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는데 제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주 안 나오는 수는 일 번, 사 번, 칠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구 번, 이십 번, 이십삼 번, 이십, 아니, 이십칠, 삼십 번, 삼십일, 사십오 번이 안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지난 당첨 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도표고요. 어, 이번 주는 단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가능성도 있긴 한데 지금 단수가 안 나온다면 십삼 번부터 출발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단수가 안 나오면 이제 십 단위가 이제 두세 개 나올 가능성이 있고 이십과 삼십 단위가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는 사십 단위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가능성 있는 수가 지금 사십삼 번이 될 수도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사십사 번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자, 이번 주도 이제 잘 조합하셔가지고 여러분의 행운에 응원을 하겠습니다. 이제 다음 주 방송으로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